그러니까 끊긴다고.
거길 왜 머리에 갖다 대는 거야?
아니,
깻잎머리.
고기 기다리고
둘이서 다녀야
예, 깻잎머리.
있습니다.
여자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깻잎머리? 생겼네, 이거 지금.
어, 고기가 아직 안 구워져가지고.
아, 이거 깻잎 날라가게 생겼네. <laughs> 아니, 저기부터 아니에요, 저기부터?
또 맛있게 먹습니다. 이 추천한 팥빙수 집이에요. 시골 가정집을 개조한 카페. 팥빙수가 얼마나 맛있길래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계속 차가 들어오네요.
맛있어. 당신 오늘 맛이야.
눈꽃빙수에 땅콩, 잣, 아몬드 여러 가지 견과류가 듬뿍.
음, 맛있다.
음.
음, 땅콩도 있어.
음.
팥빙수 맛집 인정. <laughs>